캄보디아의 범죄단지는 한때 단속과 언론의 조명으로 무너질 것처럼 보였지만 그 내부는 여전히 철옹성처럼 유지되고 있습니다. 시아누크빌에서 오랫동안 일한 한 인물은 이제 단지의 절반은 비어 있다고 말했지만 그 말 끝에는 그래도 여전히 한국인으로 구성된 팀들이 일하고 있다는 사실이 따라붙었습니다. 범죄의 씨앗은 완전히 뽑히지 않은 채 여전히 같은 땅에서 다른 이름으로 자라나고 있습니다. 캄보디아의 범죄단지는 단순한 범죄 집단이 아니라 하나의 체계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외부에서 보면 단속이 이루어지고 경찰이 움직이며 범죄자들이 잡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그 움직임은 보여주기용에 불과합니다. 검문은 근무자들의 이동 시간에 맞춰 철수되고 단속은 미리 정보가 새어나가 준비된 연극처럼 진행됩니다. 마치 실제 단속이 아니라 단속을 하는 장면을 연출하는 것에 가까운 모습입니다. 이런 현상이 끊이지 않는 이유는 단 하나, 돈이기 때문입니다. 범죄단지 내부에서 이루어지는 온라인 사기나 불법 거래는 여전히 높은 수익을 보장합니다. 피해자는 주로 한국을 비롯한 해외 사람들로 이들에게서 얻는 돈은 현지 기준으로 막대한 금액입니다. 그리고 이 돈은 단순히 개인의 사리사욕을 넘어서 현지 경찰과 행정기관까지 매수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현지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증언에 따르면 경찰서 유치장에서 나오는데 필요한 돈은 원화로 몇백만 원 정도면 충분하다고 합니다. 관계가 있는 경찰이라면 술 한 잔 대접만으로도 해결되고 그런 인맥이 없더라도 1만 달러에서 2만 달러, 한화로 약 1,439만 원에서 2,879만 원 정도만 건네면 문이 열립니다. 법이 통제해야 할 세상에서 돈이 법 위에 서 있는 셈입니다. 그렇다 보니 단속이 있더라도 범죄의 중심부는 건드려지지 않습니다. 언제나 꼬리만 잘려나갑니다. 말단 직원 몇 명이 잡히고 윗선은 여전히 살아남습니다. 조직 내부에서는 이미 누가 대신 징역을 갈지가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꼬리 자르기가 공식화된 구조 속에서 진짜 범죄의 설계자들은 단 한 번도 법의 심판대에 오르지 않습니다. 단속 정보가 사전에 새어나가 미얀마 국경 근처의 대형 범죄단지가 급습 하루 전 중국인 직원 전원이 빠져나갔던 사례처럼 단속의 실효성은 점점 더 의심받고 있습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도 범죄단지를 떠나지 않는 이들이 있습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여전히 돈이 되기 때문입니다. 위험을 감수하더라도 단기간에 큰 돈을 벌 수 있고 설령 잡히더라도 돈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나라에서 범죄는 사업으로 바뀝니다. 이는 범죄자 개인의 문제만이 아니라 구조적으로 부패가 일상화된 사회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한국 정부는 이런 범죄에 대응하기 위해 공조 수사를 강화하고 피해자 구출과 송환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의 뿌리가 현지 경찰과 행정기관에 엮여 있는 한 외부의 개입만으로 완전한 해결은 어렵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현지 사법 시스템의 투명성과 내부 개혁입니다. 단속보다 더 필요한 것은 내부의 정화입니다. 캄보디아의 범죄단지는 단지 한 지역의 문제가 아닙니다. 국제적 무법지대가 만들어지고 그 안에서 인권이 무너지고 돈이 정의를 대신하는 사회의 축소판입니다. 그리고 그 피해의 그림자는 국경을 넘어 한국을 포함한 여러 나라의 사람들에게 닿고 있습니다.
결국 이 문제를 끝내는 방법은 단속이 아니라 의식의 전환입니다. 단기적 수익을 위해 인간의 자유와 생명을 거래하는 행위가 얼마나 비인간적인가를 인식해야 합니다. 또한 정부 간 협력과 피해자 보호체계, 불법 구인 광고 차단 등 실질적인 조치가 병행되어야 합니다. 몇백만원이면 유치장에서 나올 수 있는 나라가 아니라 범죄가 발붙일 수 없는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정의의 시작입니다.